안녕하세요. PhET 시뮬레이션을 이용한 줄파동의 사인함수 모델링에 대해 발표하게 된 삼팔공일 김미소, 삼팔이육 홍해나입니다. 먼저 파동은 물리학의 기본 개념 중 하나로 진동하는 물체로부터 에너지가 공간을 따라 전달되는 현상입니다. 특히 줄을 따라 전파되는 횡파는 그 파형이 시간과 공간에 따라 주기적으로 변하며, 이러한 파형은 학교 수학에서 배우는 사인 함수의 그래프와 매우 유사한 형태를 띠게 됩니다. 본 실험은 줄 파동의 발생과 전파를 시뮬레이션을 통해 시각적으로 관찰하면서 이 파동의 현상이 왜 사인 함수로 표현되는지를 수학적 모델링 관점에서 탐구하고자 하였고, 특히 파동의 주요 물리적 요소인 진폭, 진동수, 파장 등의 변수를 실험적으로 조절함으로써 이들이 사인 함수 표현식에서 어떤 항에 대응되는지를 단계적으로 확인하고 분석하는 것이 핵심 목적입니다. 이번 탐구에서 저희는 줄 파동이 실제로 사인 함수의 형태를 따르는지를 관찰하고 분석하기 위해 콜로라도 대학교에서 개발한 PhET 시뮬레이션 중 Wave on a String이라는 실험 도구를 활용하였습니다. 먼저 실험의 기본 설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뮬레이션 화면 상단의 메뉴에서 진동 방식을 Oscillate, 즉 자동 진동으로 설정하였고, 감쇠는 None으로 하여 에너지 손실 없이 일정한 진동이 유지되도록 하였습니다. 장력은 실험 조건에 따라 Low, Medium, High로 각각 다르게 조절하였고, 진폭은 영 점 이오 미터, 영 점 오 미터, 영 점 칠오 미터의 세 가지 값으로 진동수는 일, 이, 삼 헤르츠로 설정하여 실험을 반복 진행하였습니다. 정확한 관찰과 측정을 위해 시뮬레이션에 포함된 도구들인 자, 타이머, 격자판 기능도 함께 활성화하였습니다. 자와 격자판을 활용해 파장의 길이, 즉 마루 간 거리나 반복되는 간격을 시각적으로 측정하였고, 타이머를 이용하여 특정 지점에서 마루가 다시 같은 위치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직접 측정함으로써 파동의 주기 역시 실측할 수 있었습니다. 각 실험에서는 하나의 변수를 바꾸고 나머지 조건은 고정하는 방식으로 설계해왔습니다. 이제 각 실험별로 어떤 조건에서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시뮬레이션 하는 과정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실험은 기준 파형을 설정하는 실험이었습니다. 진폭은 영 점 이오 미터, 진동수는 일 헤르츠, 장력은 medium으로 설정하였고, 이때 관찰된 파장은 약 삼 점 팔 미터, 주기는 약 일 점 영육 초였습니다. 이 결과는 비교 기준으로 삼을 수 있는 기본 파형의 형태를 확인하기 위한 실험이었습니다. 이번 실험에서는 진폭만 영 점 칠오 미터로 키우고 나머지 조건은 일 번과 동일하게 설정하였습니다. 파장은 동일하게 약 삼 점 팔 미터, 주기도 약 일 점 영육 초로 유지되었지만 파형의 높이, 즉 진폭만 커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 진폭이 커져도 주기나 파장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그래프의 세로 크기만 변한다는 사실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수학적으로 사인 함수의 계수 large A가 단지 진폭만을 결정한다는 점과도 일치합니다.
삼 번 실험은 진동수를 높여 삼 헤르츠로 설정한 실험입니다. 진폭은 다시 영 점 이오 미터, 장력은 medium으로 고정하고 실험한 결과 파장이 약 일 점 일 미터로 줄어들었고 주기도 약 영 점 삼삼 초로 짧아졌습니다. 이 실험에서는 파동이 시간에 따라 훨씬 더 자주 반복되며 파형이 촘촘해지는 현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사인 함수의 각 진동수 오메가는 이 파이 에프가 커짐에 따라 파형이 더 빠르게 반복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결과였습니다. 동시에 파장은 진동수 증가로 인해 줄어들었는데 이는 파동 속도 V는 F 람다 관계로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사 번 실험에서는 장력을 low로 낮추어 파장의 변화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진폭과 진동수는 영 점 이오 미터, 일 헤르츠로 고정했으며 파장은 약 일 점 이 미터, 주기는 약 영 점 팔육 초로 측정되었습니다. 기준 실험이었던 일 번과 비교했을 때 파장이 짧아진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속도가 느려지고 주기도 짧아진 것이 함께 관찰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 번 실험에서는 장력을 high로 설정하여 가장 팽팽한 상태에서 파동을 발생시켰습니다. 진폭과 진동수는 동일하게 영 점 이오 미터, 일 헤르츠로 고정하고 실험한 결과 파장은 약 사 점 이 미터, 주기는 약 일 점 일영 초로 측정되었습니다. 장력을 크게 높이자 파동이 더 빠르게 퍼지고 그에 따라 파장도 더 길어졌습니다. 장력이 커지면 줄에 작용하는 복원력이 증가하여 파동의 전파 속도 V가 빨라지게 됩니다. 줄 파동의 속도는 V는 뮤분의 T의 루트로 씌운 것으로 표현이 되며 여기서 T는 장력, 뮤는 단위 길이당 질량을 의미합니다. 한편 파동의 속도는 V는 F 람다 관계식도 만족하기 때문에 진동수 F가 일정할 경우 속도가 빨라질수록 파장 람다는 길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장력이 커지면 파동 속도가 증가하게 되고 그 결과 파장이 길어지게 됩니다.
이번 탐구에서 저희는 줄파동이 어떻게 사인 함수의 형태로 표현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줄파동은 일반적으로 이와 같은 사인 함수 형태로 표현되며 여기서 각 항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A는 진폭으로 파형의 최대 높이를 나타내며 파동의 에너지 크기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K는 파수라고 하며 파장의 역수로 단위 길이당 파동이 몇 번 반복됐는지를 나타내는 라디안 수입니다. 오메가는 각 진동수로 진동수의 이 파이를 곱한 값이며 시간 변화에 따른 반복성을 표현합니다. 마지막으로 파이는 초기 위상으로 파동이 시작하는 위치를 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번 실험에서는 진폭의 크기, 파동의 미, 반복 밀도, 그리고 마루 간 거리 같은 공간적 구조까지 모두 이 수학식의 항들과 정확하게 대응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K는 마루 간 거리, 즉 파장에 대응되고 오메가는 시간적 변화인 주기와 가, 밀접한 관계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탐구했던 줄 파동의 사인 함수 모델링을 기반으로 그 수학적 구조가 인공와우의 작동 원리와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줄 파동 실험을 통해 저희는 파동의 진폭, 진동수, 파장이 각각 사인 함수의 항목인 large A, 오메가, K와 정확히 대응된다는 사실을 실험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인공와우는 청각장애인을 위한 전자장치로 복잡한 소리를 전기 신호로 바꾸어 청신경에 직접 전달합니다. 이 과정에서 핵심은 소리를 구성하는 사인파 성분들, 즉 주파수들을 분해하고 각 주파수에 해당하는 위치에 맞춰 전극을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줄파동 실험에서 진폭 large A가 파형의 높이, 즉 에너지를 표현했던 것처럼 인공와우에서도 입력되는 소리의 크기에 따라 자극의 세기가 조절됩니다. 또한 진동수가 높아질수록 파형이 시간적으로 촘촘해졌던 것처럼 고주파 소리는 달팽이관의 앞쪽 전극을, 저주파 소리는 뒤쪽 전극을 자극하는 방식으로 시각적 변화가 공간적 위치와 연결됩니다. 줄파동에서 각 진동수 오메가와 파수 K가 각각 시간과 공간의 반복성을 의미했던 구조와 완전히 일치하는데, 특히 중요한 점은 인공와우가 복잡한 소리를 처리할 때 이 소리를 여러 개의 순수한 사인 함수로 분해하고 각 성분을 청신경에 분산해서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저희가 실험에서 확인한 복합파는 사인 함수라는 사인 함수들의 합이라는 개념이 실제로 생체공학 장치의 핵심 기술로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